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제자들과 더불어서 예루살렘에 입성했는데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많은 무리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호산나를 부르면서 종려나무가지와 자기들의 겉옷을 길 바닥에 깔았습니다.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주일이 오늘 종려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을 이처럼 환영하고 맞이했던 이 많은 무리들은 며칠이 못 되어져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라고 외치는 폭도로 돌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번 주 목요일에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되었고 금요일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주일날 새벽에 부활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부르고 이번 한 주간을 우리가 거룩한 날이라고 해서 월요일을 그냥 월요일이라고 하지 않고 성월요일, 성화요일, 성수요일, 성목요일, 성금요일, 성토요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성금요일이 되게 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날이기 때문에 특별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매년 성금요일이 되게 되면은 보통 구역 예배를 드리지 않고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성금요일 구역연합 예배를 드렸는데 올해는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특별 예배를 드리지 않고 개인적인 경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이번 한 주간을 보내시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더 깊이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지를 못하면은 한순간에 폭도로 돌변한 무리들과 같이 우리들도 언제고 돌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에는 우리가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부활주일로 우리가 함께 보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주일 새벽은 평소에는 우리가 연합 새벽 예배로 함께 드렸지만은 이번에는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로 인해서 어, 부활절 연합 새벽 예배가 취소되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어, 부활절 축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의 가정예배와 온라인 예배로만 대체되었던 주일 예배도 이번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는 어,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하신다면 사회적 거리를 유지한 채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계속해서 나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좋겠다 싶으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는 실시간으로 예배 영상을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개의 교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개의 교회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라오디게아라는 도시는요, 에베소에서 수리아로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길목에 위치해 있었고 또 유일한 길이 바로 이 라오디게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라오디게아는 금융의 중심지였는데 동방과 서방을 이어주는 중요한 관문도시였기 때문에 많은 물자와 많은 거래들이 빈번하게 일어났고 또 그러다 보니 돈이 많이 몰려서 금융산업이 발달하게 되는 그런 부유한 도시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이 라오디게아는요, 의학도 많이 발달했는데 특히 귀병을 치료하는 치료약하고 또 눈을 치료하는 안약이 매우 유명해서 의학의 도시다라는 그런 명성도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라오디게아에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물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히에라볼리라는 곳과 골로새에서 수루를 이용해서 물을 길어왔는데 이 히에라볼리는 온천수가 매우 발달되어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히에라볼리로부터 수루를 이용해서 온천수를 끌어왔지만은 그 뜨거운 온천수가 오는 동안에 다 식어버리기 때문에 이 라오디게아에 도착할 때 되면은 마시기에 역겨운 그런 미지근한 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미터, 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 골로새는 만년설이 녹아내리는 아주 차가운 물이 내려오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곳으로부터 이 라오디게아까지 오는 동안에 십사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물이 미지근해져서 역시나, 어, 마시기에는 그리 만족스러운 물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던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땠을까요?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매우 부유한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님으로부터 단 한 가지도 칭찬을 받지 못하고 책망만을 받은 교회입니다. 특히나 오늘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그 도시의 상황을 빗대어서 말씀하신 것이기는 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이 골로새 교회를 책망하는 이 말씀의 강도가 대단히 심합니다. 그동안 다른 교회들도 책망을 받았지만은 이렇게까지 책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토록 심한 책망을 받은 것은 한마디로 그들의 신앙이 미지근한 신앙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신앙마저도 마치 도시를 흐르고 있는 그런 물처럼 차갑지도 또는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그런 신앙이기 때문에 도저히 마시지를 못하고 뱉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들의 신앙 상태가 놓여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이처럼 미지근한 신앙을 갖고 있었던 것일까? 십구 절 말씀 보니까 그 말씀에 대한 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자, 여기 말씀해 보니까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는 이 말씀을 미뤄볼 때 이 미지근한 신앙이라는 것은 열심이 없는, 회개하지 않는 그런 신앙 상태를 바로 미지근한 신앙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자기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심을 다 하고 있다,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신앙생활이 오늘 본문에서 책망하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한 신앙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열심을 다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어떤 분들은요, 자신의 신앙이 비록 미지근한 신앙일지는 몰라지만은 세상에서 방탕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교회를 다니지 않는 것보다는 그나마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질 가능성은 훨씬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지 되는 것은요, 교회에 등록하고 우리가 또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천국으로 가는 그런 티켓을 끊어놨다라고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가는 복음은요, 교회 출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이 이렇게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이라고는 단 한마디도 듣지 못하고 책망만을 받는 그런 편지를 받게 될 거라고 이들은 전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요, 그 어느 교회 성도들보다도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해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는요, 도시 자체가 매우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오디게아 교회 역시도 상당한 그런 재력을 갖춘 그런 교회였을 것입니다. 아마 건물도 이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개 교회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로 건축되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주일에 말씀을 나누었던 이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로마 군인들로부터 또 유대인들로부터 어떤 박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스로를 향해서 나는 부자라, 부요, 부요, 어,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했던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너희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너희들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헐거벗은 것을 너희들이 알지를 못하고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자기들 스스로 볼 때는 매우 부유한 것 같아 보이지만은 그들의 영적인 실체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었고 벌거벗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게 되게 되니까 자신들의 부족한 것을 전혀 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금 뭐가 부족한지를 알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가 라오디게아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들 역시도 이런 문제 가운데 놓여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기 영적인 실체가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잘 알지를 못합니다. 단지 교회 열심히 출석하고 또 봉사하고 예배 빠지지 않으면은 나는 영적으로 부유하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성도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교인들이 은혜를 받았다고 하니까, 목사님 열심히 한다고 칭찬하니까 나는 부유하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요, 대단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차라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전도를 해서 신앙의 바른 태도를 가르칠 수는 있겠지만은 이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있게 되면요, 누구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목사가 그 어떤 설교를 해도 저것은 내 얘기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가리켜서 나는 부유하다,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우리 백자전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아서 우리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가 열심을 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라오디게아 교회가 자랑했던 것은요, 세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팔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가 자랑하고 있는 것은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부자라는 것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좋은 옷을 입고 다닌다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자랑은 도시가 안약으로 유명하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자랑하고 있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불, 부자라고 자랑하는 그들에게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벌어있는 돈이 더러워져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그들은 스스로 좋은 옷을 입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흰 옷을 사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는 벌거벗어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안약으로 유명한 도시를 자랑하고 있는 그들에게 안약을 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영적인 눈이 멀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내게로 와서 살아라고 말씀합니다. 내게서 살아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 역시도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면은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함을 받게 되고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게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걸까요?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뭐를 말하는 걸까요? 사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겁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로 영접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문 앞에, 마음의 문 앞에 와서 지금 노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했다고는 말을 하고 있지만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도 신앙생활을 해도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예수님을 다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지만은 예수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잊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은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가나 혼인잔치에 참석했을 때 어, 포도주의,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지만은 예수님은 아무런 일도 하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은 손님으로서만 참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내 안으로 영접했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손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요, 예수님을 내 안으로 영접을 했는데 손님이라고도 생각하지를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손님이신 예수님이, 최소한 손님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손님으로 계신 예수님조차 존재를 잊어버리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백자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자신의 신앙의 상태를 잘 확인하시고 또 잘 살펴보셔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처럼 라오디게아 교회를 무섭게 책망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예수님이 사랑하지 않고 미워한 것은 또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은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그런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를 이처럼 무섭게 책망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히려 미워한다라면 책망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 절 말씀에서도 보니까 그냥 라오디게아 교회를 버리신 것이 아니고 문 밖에 서서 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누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문을 두드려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문을 두드려야 되겠습니까? 지금 누구에게 문제가 있는 겁니까? 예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문제가 있는 겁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 백자전교회 성도님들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맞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보니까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 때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오히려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신앙을 지켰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이 있다면 그 미지근한 신앙을 다 회개하고 열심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갉아먹고 있는 바로 이 미지근함에 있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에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벗어나기 위해서 아직도 우리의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기쁨으로 맞아들이고 영접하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오늘 거룩한 주일, 특별히 종려 주일을 맞이하며 주님의 이름 앞에 우리가 머리를 숙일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스스로는 부유한 줄 알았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가난하고 가련하고 굶주리고 눈이 멀어져 있는, 헐벗고 있는 그런 영적 상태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오늘 나의 상태는 어떠한지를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금 회개하고 또 열심을 내고 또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감화 이루 역사하심이 미지근한 신앙을 벗어나기 위해서 열심을 회복하고 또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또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의 자녀들의 삶의 여정과 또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년 위에, 생일을 맞이하는 김순환 권사님과 김우진 청년의 삶의 여정 위에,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보는 대한민국과 한국교회 영적 회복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